우리 사단법인 배호를 기념하는 전국모임 중앙회에 예, 우리 선장이시며 캡틴이신 우리 어, 박예초 어, 회장님 나오실 때 우리 크게 예, 뜨거운 박수와 함께 예, 아, 함성이 너무 적습니다. 와, 함성과 함께 박수. 예, 인사말씀과 내외 소개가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항상 봐도 우리는 즐겁죠, 그죠? 여기는 웃음이 있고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는 곳이에요. 바로 여기가. 여러분들 저기 우울하면 이리 오세요. 여기서 치유가 됩니다. 힐링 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여러분, 예, 고맙고요. 네, 에, 우리가 지금 원래 음악회를 지금 하고 있지만은, 음, 지금 우리 사무국장으로 오신 박혜수 씨가, 아, 문체부에서 돈을 그 최대한도로 어, 타게끔 하겠다고 지금 발로 뛰고 있거든요. 네, 사무국장으로. 근데 사무국에서 사실은 사무국뿐만 아니라 우리 전체가 매달려서 타내야 되는데 제가 법인 낼 때 일억 이천 타게끔 해놨어요. 그러는데 코로나가 또 와버렸잖아요. 법인 내고 삼 년부터 나오게 돼 있는데 코로나가 한 삼 년 그래버리고 그래 엄청 우리가 손해를 많이 보고 있어요. 지금, 지금부터 열심히 삼 년 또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여러분들 정말로 그 연세가 드시면은 회비 내는 것도 사실 부담되거든요. 그걸 염려해서 제가 법인을 만든 거예요. 언제까지 회비 내가면서 해서 후원은 할 수 있어. 후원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협찬과 후원은 뭐 무한대로 할 수 있지만은 회비 개념보다도 어 그런 것이 안타까워서 제가 법인을 만들었고 특허까지 예, 해놨는데요. 앞으로 이제 기네스북에 우리 배우님이 예, 올라갈 겁니다. 저기 보면은 신지식인까지 등재가 돼 있어요. 저 십사 대째 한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우리 중앙회가 지금 각 지부에서 모이고 하니까 우리 중앙회는 어, 조그맣게 이렇게 음악회를 하고 있지만은 상당히 좋아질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고요. 오늘 저 멀리 화천에서 오셨고 우리 대전에서 오셨고 또 뭐 등등 참 많이들 오셨네요. 또 오늘 어, 저기 윤, 윤동기 씨 또 어, 뭐야 영상 찍어준다고 일부러 또 오셨고 장구한다고 또 어디 갔어? 장구 가셨어?
아니 말고
잘 저기 북, 북, 북 아까 북 치신
북, 북 가셨어요? 아, 그랬어요. 예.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오늘 이, 저기 제 인사는 여기까지 하고, 음, 어, 귀빈 오른쪽부터 제가 하겠습니다. 전에는 왼쪽부터 이렇게 돌아왔거든요. 맨날 왼쪽부터 하니까 저 그것도 불공평하다고 해가지고 <laughs> 오른쪽부터 여, 여기 지금 현재 여기 예쁜 아가씨 있죠.
아까
다 모델이에요. 아주 탤런트고 기가 막히잖아요. 목소리만 고치면 아주 캡입니다. 우리 사무총장 박미진 십이 대 사무총장이고 또 어? 몇 대냐? 십오 대, 십육 대, 이제 십육 대 왔거든요.
십오 대. 아이고.
예, 아직 이제 십육 대는 취임식을 아직 안 했습니다. <laughs> 그러게 저하고 참 오랜 세월 이천팔 년인가 구 년부터 이천, 어, 우리 웨딩홀에서 인연이 돼가지고 지금까지 오고 있어요.
네, 이천팔 년부터 십칠 년간 <laughs> 아주.
박미진 사무총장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네.
그렇게 하고 저 뒤에 온, 어, 저, 이쪽으로 좀 이렇게 나오세요. 음.
보이지가 않아.
예. 예, 저기 우리 어, 기획관리 이사님이세요. 가수 정아. 가수 정아 치면은 인터넷에 딱 치면은 나옵니다. 네. 이사님이시고. 그리고 또 우리 조승철 어, 어디 갔어?
여기 있어요.
거기 있습니까? 인사하세요. 홍보대사입니다. 예, 홍보, 우리는 홍보대사들을 음, A조, B조, C조 이렇게 나누거든요. 이제 A조에서는 이미 활동을 다 해주셨기 때문에 그분들에게는 항상 페이가 지급됐어요. 페이라기보다도 약간의, 약간의 기분 전환, 예, 했거든요. 근데 내년부터 이제 차례가 됐어요. 우리 조승철 씨가 내년부터 이제 행사 때 후원은 할 수 있으되 회비 개념이 아니고 우리가 돈을 줘야 돼. <laughs> 여러분들 박수!
안 줘도 돼요.
네, 우리는 주고 받고 주는 게 아니고 그냥 주는 거.
요즘 진짜.
<laughs> 그렇습니다. 조승철, 네, 홍보대사님. 원래는 이인철이에요. 근데 조승철이가 아주 좋다고 그래가 조승철로 해놓은 거예요. 예, 그 앞에는 강보라 여사님. 지금, 예, 어, 아주 싱어로서 잘하고 있어요. 그 뒤에 저 입만 주고 있는 분 있죠. 저기 문화, 홍보 문화부장입니다. 신훈동 씨. 예. 그리고 저 서 계신 분이 저기 보면은 세 번째에 유, 이천오 년 어, 유, 유형재 고모님이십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그 앞에는 저 듬직하고 믿음직스럽죠. 산천도 움직일 수 있는 <laughs> 네. 이고 대전지부장.
안녕하세요.
네. 지금 열심히 싱어를 하고 있어요. 네. 방송도 하고 있고 이십 일 날 또 올라와서 조영구 방송 우리 기획이사님하고 같이 갑니다. 예, 그리고 저 뒤에 멋쟁이 보라색 <laughs> 보라라고 이름 보라라고 바꿔야 되겠다. 어. 여러분들 자연인이다, 윤태기가 하는 자연인이다 하는 프로들 보시죠. 거기에는 지금 가수는 김산혜지만은 거기는 김경자, 김경자 자연인을 치면은 나옵니다. 화천에서 자연인으로 지금 살고 계셔요. 지난번에 우리가 가가지고 그 뭐 눈이 너무 망가지고 폭삭했다고 그래가지고 이사님하고 저하고 갔어요. 저야 뭐 일을 할 줄 알아야지 하지. 그냥 심부름만 조금. 근데 가가지고 그냥 산에 그 나무 그거 한 거 톱으로 기계가 없어서 톱으로 자르고 그렇게만 해도 그대로 해놓고 아직까지 손을 못 대고 있다고 그러시네. 김산의 광대 야생화 화악산 엘레지 이 노래 세 개가 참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많이 불러주세요. 저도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김산혜 여사님 오늘 이십오만 원이나 내줬어요. 그리고 저 서 계신 분은요, 작년 이게 오십삼 주기, 오십삼 주기 맞죠?
예.
어, 배우 대상 받으신 <coughs> 물 좀 줘봐. <coughs> 배우 대상을 받은 여사님이세요. 라이센스는 우리 단체에서 나간 라이센스를 가지고 계십니다. 예. 그 앞에는 언니 나이가 제일 많으, 여기서 제일 많으실 것 같아. 있나 봐. 강동구에서 오신 김혜림 여사님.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 지금 팔십이, 팔십이 조금 넘으셨죠? 그래도 어떻게 칠십 대, 육십 대보다 더 잘 놀아. 엄청 잘 놀아. 예. 그 앞에 이순남 여사님, 우리 후원회장님이십니다. 후원회장님이세요. 박수가 나와야 되는데. 아직 성대가 아직 아물질 않아가지고. 우리 힘들다 힘들다 하면은요, 오셔가지고 이것저것 챙기고 그러시는 분이에요. 예.
참 감사하죠. 체구는 조금 해도요, 이 마음은 이만해요. 이번에 그래가지고 팔 일 날 그거 뭡니까? 카네이션 내가 달아드렸어. 꽃바구니하고. 어, 저 뒤에 안경 쓰신 분은 사십오 주기 때 에, 입상하신 순호 가수님이십니다. 노래 잘합니다. 예. 이쪽 세 분은 조금 이따 할게요. 그리고 그 뒤에 옆에 하얀 아이 써서는 신, 신철수 씨. 네, 웃음치료사입니다. 네. 우리 같은 동양이라고 엄청 챙기고 지금도 밥 먹고 뛰어왔어. 네, 그리고 그 뒤에는 저쪽은 전부 다 대전팀들이고. 일어나 보세요. 어. 오, 오시자마자 그냥 설거지 해주겠다, 뭐 해주겠다 엄청 잘해주셔서 고맙고요. 예, 저 여러분들 그 경험을 우리가 다 하고 살잖아요. 근데 히, 희로애락이라는 이런 경험을 가지고 있어야 돼. 그쵸? 그랬는데 그 뜻은 다 알고 계시죠? 네.
예.
네. 네. 앉으세요. 네. 그리고 여기, 여기 저쪽에 계신 분이 누구죠? 김, 김영,
영배, 영자 배자.
영자 배자. 네, 김영배 선생님이시네.
처, 처음 참석했습니다.
아, 네네.
아, 처음 오셨구나.
그래서 잘 몰랐군요. 네. 오십삼 주기 이만재, 이만재 씨입니다. 일취월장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음. 그리고 그 앞에는, 어, 오십이 주기 최우수상. 예, 우리 봉사문화부장입니다. 예. 그러면은 소개는 다 끝났죠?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날 때까지 다 계시다 가면 저녁도 먹고 갈 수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식사 준비를 많이 해놔가지고.
음.